서초구에 사시는 일곱 살 남자의 어머니입니다. 코치님, 저는 코치님께서 가르쳐주신 하루의 공부, 자, 학습법 아니면 시간표 잘 정해서 아이랑 하려고 하는데요. 우리 아이가 정작 집중을 못합니다. 어떻게 할까요? 당연하죠. 당연합니다. 너무 자연스러운 겁니다. 일곱 살 아이 오래 앉아있지 못합니다. 특히 다섯 살부터 공부 습관이 안 된 아이는 더 그렇습니다. 산만의 극치지요. 오 분 앉아있다가 엄마 배고파, 오 분 앉아있다가 엄마 화장실 가, 오 분 앉아있다가 엄마 나 지금 졸려 라고 합니다. 우리 어떻게 됩니다? 분노 게이지 점점 올라갑니다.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어떻게 하냐고요? 아무것도 안 하고 삼십 분 옆에 같이 앉아 있습니다. 그리고 같이 한번 해봅니다. 그러면서 아이가 슬슬슬 공부를 하는, 아, 새로운 걸 알아가는 기쁨을 느끼게 해주세요. 그리고 반드시 칭찬합니다. 정말 잘했다. 어떻게 이런 문제를 풀었어? 엄마가 어렵던데 너는 정말 잘하는구나 라고 해준다면 아이는 신나서 합니다. 특히 일곱 살 남자아이들은 엄마 눈치 엄청 보고요. 엄마한테 칭찬받는 거 되게 중요하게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제가 일곱 살 때 아이를 위해서 상장도 프린트해서 만들어줬고요. 그 다음에 예전에 왜 포도 그림 스티커 붙이는 거 아시죠? 그런 것처럼 아이 얼굴 사진 하나 프린트 하셔서요. 그 사진에 스티커 많이 붙여주세요. 아이 분명히 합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